자, 이 시간에는 베스트 조끼, 라운드형 조끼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 원형을 이용해서 조끼를 뜰 수도 있는데 이 원형을 못 드신다면 못 뜨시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사이즈만 가지고 치수를 가지고 패턴을 뜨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직각으로 그리시고요. 자기가 원하는 기장을 먼저 생각을 하시고, 자, 2.5cm, 기본선에서 2.5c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는 조끼 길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5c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등 길이 38에서 40cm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각으로 그려주시고 다시 직각으로 그려주시고, 자, 이게 바스트선, 허리선, 조끼 길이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슴 사이즈를 25cm, 그러면 가슴이 총 100이 되는 겁니다. 100보다 가슴이 작으시면 이 패턴을 쓰셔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한 100은 타이트할 수 있으니까 95 정도 사이즈까지는 다 가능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직각으로 그리신 다음에 옆선에서 1cm입니다. 그래서 옆선을 그려주시고요. 약간 들어가는 실루엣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품인데, 품은 18cm 정도 해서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목을 팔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5cm 내려온 지점에서 9cm를 직각으로 나가서 이 끝점을 옆목점이라고 할 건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19cm를 가서 19cm를 간 다음에 3cm를 내려주세요.
자, 3cm가 내려온 지점에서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이으시면 어깨선이 됩니다. 자, 어깨선을 이용하셨다면 이 선과 이 선의 절반에서 아래로 1cm 정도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암홀 부분은 앞판과 뒷판이 틀리긴 한데 박스형일 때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서 그냥 앞판과 뒷판을 같이 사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뒷목도 마찬가지 9cm 들어간 지점에서 목을 자연스럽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뒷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 암홀 부분은 바이어스, 인바이어스는 안바이어스 처리를 할 거고 목은 안단 처리를 할 건데 안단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안단은 어깨선에서 4cm 정도 하시고요. 여기서 같은 넓이로 하셔도 되고 뒤에가 조금 까지는 현상이 있으니까 7cm 정도 하셔서 안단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안단 표시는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표시인데 나중에 다시 기회가 되면 기호 부분에 대해서 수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판을 할 건데 앞판을 할 때는 이 지점에서 11cm를 내려옵니다. 자, 11cm를 내려온 상태에서 이 옆목점하고 목점하고 자연스럽게 암홀을 그려줍니다. 이게 라운드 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단추를 달 건데 단추를 달기 위해서는 여밈량이 필요합니다. 여밈량은 2cm. 단추의 크기에 비례한 여밈량입니다. 그 다음에 앞내림이라고 해서 앞에가 길어 보이게 하는 건데 1에서 2cm 정도 선을 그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빨간 라인에 검정 뒷판까지 같이 써서 앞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앞판에도 안단이 들어갈 건데 여기 옆목점에 4cm를 그대로 이용하시고 여밈량에서 10cm 정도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안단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머니를 할 건데요. 주머니는 여기에서 2cm 정도 띄시고 아래에서 2cm 정도 띄신 다음에 직각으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직각으로 그려주시면 아웃 포켓이 됩니다. 주머니 크기는 여기에서 13에서 15cm 정도 할 건데, 이거는 몸이 큰 사이즈들은 주머니가 조금 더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3에서 15 정도 하고, 세로는 반대로 가로보다 길어지는 게 이쁘기 때문에 16에서 17 정도 하겠습니다. 이거는 디자인을 보시고 조금 더 키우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다시 그려서 직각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이제 라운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베스트 조끼 기본 원형 라운드 네크 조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큰 사이즈를 하고 싶으시면 여기에서 1에서 2cm 정도씩 1cm 키워주실 때마다 한 사이즈씩 커집니다. 그 다음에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내리시면 여기 밑으로 좀 파주시면 됩니다. 자, 한 사이즈를 키워본다면 이런 식으로 내려가시고 암호를 이대로 쓰셔도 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암호를 다시 수정을 해주시고 옆선을 그려주시면 한 사이즈가 커집니다. 그 다음에 조끼 허리선이 한 1cm씩 내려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원하는 기장은 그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깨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어깨 부분은 그렇게 엄청 큰 사이즈가 아닌 이상은 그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끼 패턴을 완성을 지었고요. 단추 부분. 자, 단추가 있는데 단추는 2cm 단추를 할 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에서 1.5 정도 밑으로 내려오시고요. 그 다음에 중심선에서 0.5cm. 제가 만약에 2cm를 쓰신다면 2.5cm의 단추 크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추 간격인데 저는 12cm 간격으로 4개의 단추를 달 겁니다. 그래서 0.5씩 나와서 단추 구멍을 만드시고 2.5cm 간격으로 단추 길이가 됩니다. 단추를 다실 때는 이 중심선에 단추를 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조끼 패턴을 완성을 지었습니다. 이 패턴은 치수로화 시켜서 인터넷에 주소를 연동을 시켜 놓을 테니까 필요하시면 다운받으시고요. 이렇게 작업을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영상이 끝나면 다음엔 만드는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